에이, 뭐 안 맞으면 되지.
하긴 우리가 죽지 너의 폭탄에.
응.
여기 로딩이 길어. 한 명 없어졌어.
나 없어짐. 아, 삼시간 삼시간 이거 풀옵션이야. 오, 야, 야, 개쩔지 않냐? 프레임도 안 떨어져.
한 명씩 치는 건가요?
<laughs>
아, 잠깐만.
어디 감히 fireman한테 <laughs> 근접전을.
일단, 일단 가까운 총 파는 데부터.
여기 사람 왜 이렇게 많냐?
여기 우리 팀 같이 있는 것 같은데? 어머. 아, 내 차는 튼튼해서 기스도 안 난다고.
여기 현상, 현상 수배 보면 왜 이렇게 많아?
어머.
고맙게.
별일 아니야. 함율이 벌써 부서졌네.
총 샀어요?
아니요, 잠시만요.
초대는 해놓을게요. 총 사고.
아, 웬 이상한 놈이, 씨. 이거 좀 터칠까?
나도 총 사러 가야 돼.
사고 와. 초대해놓을게.
아, 웬 이상한 해변가에서 태어났어.
저돈데.
줘봐. 오토바이! 아!
음.
오토바이 타야지.
아.
어우, 좋구만.
왔어.
으쌰. 잠깐 동안 사랑했었다.
My finger finger.
잠깐 동안 사랑했었다. 널 못 가질 바엔 터트리겠어. 어머, 별 달렸다.
통상점이 겁나 많. 아니, 맵이 왜 이렇게 많아졌어?
아, 망했네. 별 달렸네.
와, 한 판 했는데 오천칠백 원 써.
아, 별 달렸어. 아, 도망 다녀야겠다.
노래 조용히 해.
그냥 레스터한테 전화해서 그거 해요. 별 떼요.
아, 쏘리.
어, 천재인데?
어, 실수.
레스터! 레스터! 레스터!
그거 습격 초대 그냥 받아도 덜 떼질 건가?
너 지금 나한테 욕했니? 야, 덤벼.
Oh, hey, you're in trouble.
어딜?
Hmm, okay.
너 뭐 하는 놈이야?
I'll deal with it.
오케이.
어디서 좀 놀았나 보다? 어?
좀 놀았지.
아, 때려 때려 때려. 피해줄게. 어, 나 피하기 키 안 됐네. 그냥 맞아라.
음, 보자. 카빈 소, 어, 카빈 소총 있네. 특별 카빈이랑 달라?
데미지 차이 있지 않나? 그, 데미지 차이 있지 않아요?
아, 이거 총 못 팔죠?
데미지랑 명중이랑. 네.
네, 아, 못 팔아요.
아, 이거 총 잘못 사는 게 개빡치지 않아요? 솔직히?
인정.
아, 그거 진짜 짜증나요, 그거.
그냥,
그것도 총알 겁나 많이.
아, 그냥 새로 키울까?
Grenade 같은 거 잘못 썼다가 돈, 와.
난 그냥 다 샀는데 총 있는 거.
아, 소, 총 바꾸기 솔직히 개 귀찮음. 인정?
인정.
전 거기 널려 있는 거 다 샀어요 그냥.
아, 미안.
음, 미안. 치려던 거 아니었어? 백이었어?
카빈 소총이 데미지랑 명중률 더 좋지 않아요?
똑같을걸요? 특별 카빈이랑?
조금 더 좋지 않나?
아니, 똑같을걸요?
그래요?
아마? 저도 확실히 몰라요. 아, 핑크 못, 아, 나 이거 왜 안 뚫었는지 알았다. 핑크를 못 사서 이거, 이걸로 안 샀어. 하, 짜증난다. 왜 나 삼십칠만 원밖에 없냐?
유서프가 깐, 깐지나던데 그거.
이거요? 남자는 핑크지.
스나에다가 그거 하나 사서 달아놨는데 깐지남.
남자는 핑크지. 아, 진짜 assault rifle 산 게 진짜 개빡침 진짜.
Real.
차세대 라이플이랑.
Assault 왜 샀는지 뭐 이해를 못하겠어요.
음, 총알, 총알 다 비껴 맞음.
아.
Hello, 종 사러 왔어요.
아, 저기 오른쪽에 보다 여기, 여기 달린 게 그나마 더 세구나. 맞나?
오른쪽 거는 아마 저거 디엘씨 나오면서 공짜로 뿌린, 아니
아, 사십이, 사십이 대 해제된대, 나.
왼쪽이 더 셀걸요?
아, 왼쪽이 더 좋아?
아, 아직 못 사.
왼쪽에 있는 총이 더 센 거 아닌가?
그런가?
그냥 카빈이 더 좋아요.
아, 속았네.
말해주시네 저기 저분이. 데미지랑 명중률 더 높다고.
그렇구만. 이제 그럼 바주카도
후추님 그거 안 뚫렸네. 플랫이랑 뭐 이런 거.
Nobody's messing with you once you get back.
저 사십오밖에 안 됐으니까. 뭐야?
명중률로 올라가서 좋던데 그거.
어, 뭐야, 사십오인데 왜 안 뚫렸냐?
손잡이 있으면 됐지. 확장 탄창이랑 그 두 개만 있으면 되죠 뭐.
소음기 솔직히 소음기총 하나 있으면 좋긴 한데 개쓰레기.
소음기 달면 데미지가 너무 내려가서.
아, 맞, 아, 나 bullpup 라이플에 소음기 달았네. 갑시다. 아, 맞다.
들어오세요.
안, 잠깐만요. 아, 맞네.
Protect yourself and have a nice fucking day.
아, thank you. Have a nice fucking day. 이래. Yes, fuck too.
왜 남의 거 들어가요? 제 거 들어가야지.
아, 이거 아님? 이거 아님?
어디 들어갔니?
왜 자꾸 남의 거 들어가요?
남의 집 막 들어가지 마.
Hello? Hello fucking guys. 어, 뭐야, 이 해킹이네. 아, 딴 데 가자. 옷이 왜 이렇게, 야, 이 핑크 깔맞춤.
후추님 로딩 개빠르네.
그죠? 어, 뭐야, 이건 뭐지? 뭐지?
스키 타는 거?
뭐지 이거?
쟤 언제 옴?
모르면 안 옴.
뭐지 이건?
빨리 오실래요?
이거 어떻게 전체말로 말해요? N인가? Hello?
T.
E?
채팅은 T.
물 가져와야지.
아니 아니 아니.
마이크는 N.
그거 마이크 마이크 사용.
N, N.
N? Hello fucking guys? 아니야 아니야, 이거 유튜브에 올릴 건데 욕하면 안돼. 안녕하세요. 음.
빨리 들어오시죠.
어, 블, 블랙 프라이데이래요. 이건가?
빨리 들어오시죠.
알았어요. 보세요. 로딩 짱 빠름. 짱 빠름. 우랄라. 들어왔다. 들어왔다.
육포 먹으니까 물 진짜 마시고 싶다.
이거 짜잖아.
뭐가 짜고 좀 자극적이라.
갑시다.
아, 레벨 마음에 든다.
아. <laughs> 아이, 기분 탓이겠지.
<laughs> 레벨이 너무 마음에 든다.
아,
여기서 이해한 사람 우리 셋밖에 없나?
내가 왜
아니야. 아, 유튜브에 올리면 더 많은 사람들이 이해.
그치?
나의 차량을
어, 복장은 아,
아, 이거 근데 영어로 되는 버그 아직도 안 고쳐졌네. 시작했나요?
아니요.
아니?
오, 이거, 이거 개깐지.
아, 왜 뭐 하고 있는데 다들.
눈꽃이가 레디를 안 박음.
아, 나도 좀 맞출라 했는데 너무하다. 아, 나 동네 아저씨 됐잖아.
와, 앞에 세 명 지나가는 거 보고 아저씨 반바지 극혐 이랬는데 나도야.
와우, 인서전트. 와우, 인서전트 크롬이에요 이거?
와.
삐까번쩍하네. 차 봐라.
야, 이거 차 봐, 후추야.
아, 안 봐. 배 아파.
주님 이거 차 봐요. 삐까번쩍해요 이거.
저거 저거 살라다가 딴 딴 차 샀어. 배 졸라 아파. 저거 저거 살라고 미션까지 쬐는데 딴 차 샀어.
인서전트.
렉 개점.
괜찮아. 뭐야, 어디로 가는 거지?
렉 보고 있어요.
<laughs> 어디 가세요? 안녕.
아니야, 이쪽 맞네. 아, 와, 더럽게 머네. 헬기 없어요?
있어.
네.
비행기 타고 가면 되지.
그렇구나.
센스님 헬기 있잖아.
예.
왜 굳이?
인서전트를.
아니, 굳이 일부러 저거 타고 가는 거죠. 넌센스님.
색깔 근데 와, 크롬 깐지나는데?
페가수스가 안 받아요.
저거 개느림. 근데
페가수스가 안 받아요.
몸이 단단하잖아요.
저거 근데 뭐지? 점착 여섯 개 터트린 몇, 몇 개더라?
다섯 발 맞으면 터지긴 하는데
그죠?
점착을 다섯 발이나 버텨?
다섯 발 버틴다는 게 어디야.
어, 다섯 발 견뎌요 저거.
와.
탱크 다섯 발 버텨요.
쩐다.
저거 진짜 극강의 단대기. 극강.
이거 말고 뒤에 총 달린 것도 있거든?
그건 졸라 쓰레기.
픽업은 그거는 진짜
그거는 어 뒤에 총, 총이 세 근데.
근데 쓰레기.
<laughs> 인정.
그냥 사람 손으로 쏘는 게 더 좋음.
아, 나 그거 구루마 타고 까불었다가 맞은 적 있어.
이 차가 좋은 게 그거야. 무거워. 겁나 무거워.
거기다 안 터져. 어디로 가야 돼 이거? 위!
저희 한 명 없이 하는 것 같은데요?
점프하시나 본데? 후추님이 눈꽃이 너랑 화면 다르게 하려고 일부러 딴 데서 노는 거야.
풀어라는 거지?
오, 어, 저는 스피드를 느낄 수 있습니다.
저희는 묵직함을 느끼고 있습니다.
<laughs>
<laughs> 그리고 쟤는 미션을 못 느끼겠지.
우, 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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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앙.
아, 일로 우측으로 가지. 이게 무슨 소리요?
일어나는 소리.
그거 오 퍼센트도 못 달립니까?
어, 너무 빨라서 못 돌, 못 달려.
응, 니 거 말고.
아, 저거 개 잘 달려.
이거 달리지 이거.
S, 에스유브이 종류는 다 잘 달려.
갑시다. 뭐하러 정직하게 감.
이쪽 땅을 몰라서. 가다가 강하고.
차가 겁나 무거워서 이게.
그냥 노란색 보고 직진. 고! 왼쪽. 어, 고!
아, 님들 짱 느리시네요.
직진!
와우!
와우!
야.
쩔었다.
내가 더 빨리 도착할 거야. 내가 더 빨리 도착할 거야.
이거 가다가 다리 한 개?
와, 개쩔어.
아, 다 가네. 그래, 이렇게 가면 얼마나 빨라. 저기 뒤에 후추 오거든요? 기다려. 작업 좀 할게요.
이거 물에 빠질 것 같지?
오, 뭐야 이거.
역시 안 뒤집혀 잘. 개쩔어.
추가 오니까 수류탄 몇 개 던지고.
던져놓자 점착 몇 개.
우, 아, 제발, 제발.
후추님 <laughs> 빠진 것 같은데?
차 침수됐어요. 아, 개빡치네.
어, 반대? 딱?
아, 아, 차 침수됐어. 뛰어, 뛰어가야 돼.
기다리세요. 기다리세요 여기서.
아,
데리러 가요? 버려요?
너는 너 여기서 기다려요.
아, 아, 차 침수됐어.
아, 기다려요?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뒤로 좀 가봐요. 잠깐만.
아, 잠깐만. 일단 보험 좀 받자. 보험 좀 받자. 아, 아,
아, 비켜! 이 차 뭐야?
아,
죽고 싶어?
아, 아, 쟤 돈 받는데. 아, 보험도 안 돼. 아,
네, 됐어. 좀 앞으로 가죠.
아, 보험도 안 돼.
이거 터지면 괜히 우리까지 피해볼.
아니 우리는 안 터져.
음, 이거 인서트를 안 열어놓.
우리는 안 터져.
아, 이거네.
후추 언제 와?
I believe I can fly.
오토바이 뺏고 있는데요?
언제 오셔 저분?
I believe I can sun tonight.
저기 위에서 뛰어내릴 것 같은데?
I believe I can fly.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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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어, 반짝이네. 꺼져.
아, 미쳤다.
아, 재미없게.
아,
바닥이 반짝이네. 꺼져버려.
아, 지나왔으면 개꿀잼인데.
아, 그걸 아,
아 진짜 개꿀잼인데.
이 유튜브 살릴 수 있은 가격이었는데.
아, 아, 이거 그걸 이렇게 아
아, 어? 유튜브 살리는 각이었다고, 후추야.
아이, 너무 뻔, 아니, 내, 내가 너무 뻔해서 못, 못 해줬다.
생각이었네. 아,
다음부터는 그 암벽 쪽에도, 어?
그냥 같이 아,
변수왕 후추 아니겠어. 변수를 없애라고 알았지?
아, 진짜.
뭐야, 여기 그건데?
어, 다음부터 변수를 아예 없애줘. 알았지?
네가 변수야. 니를 없애야 돼.
후. 어머, 뒤질 뻔했네.
응?
어, 야, 이거 잠깐만, 잠깐만. 아, 아, 어, 안 죽네? 뭐하냐?
어, 안 죽네?
몸으로 견뎠어.
이거 팀이라서 안 죽을걸?
방탄후추.
일단 내려서 헬기부터 처리하죠.
헬기부터요?
헬기, 아니, 헬기 떨어뜨려야 되는데 우리 뭐해?
맞춰 멀리서 와요.
안 왔어 아직.
멀리서.
이거 해, 해본 기억이 나는데.
일단 저격 실력을
어, 오네 저기.
여기에 차 두 대 세우고 하는 거 아니야 원래?
맞췄어. 와, 대박. 저 떨어질 거예요.
와, 보이긴 해?
Good.
예, 확대하면은 뒤에 맞췄나?
안 떨어짐. 그냥 호밀렁초로 합시다, 편하게.
아, 잡았어요.
Nice shot.
저거 어떻게 잡아?
Wow. 준 땡겨서 보이잖아.
실행 도전.
일단 딱 들어가. 잘했어.
한 대 더 올 텐데 아닌가?
아, 스나로 쏜 거예요?
그치?
응.
한 대, 한 대 더 오지 않나?
와, 스나로 저걸 운전수로 맞춰.
아니, 이제 차 와요.
후송대 기다릴 때까지.
아, 이거 유서프 깐지난다 스킨.
이거 저걸로 깔아.
형, 한번 내고도 실험해볼까?
깐지나지 않냐?
뭐?
왔어, 왔어, 왔어.
유서프 스킨? 뭐 와, 오, 오는데?
저거 잡아야 돼.
뭐야?
야, 얘네도 insurgent야?
걔네 픽업
어, 잠깐만.
어!
들고 있어요.
쟤 왜 앞에? 오야, 잠깐만, 저거 너무 센데?
야, 저 개쎄 저.
잠깐만.
끝났네.
아니, 너 왜 죽었어?
<laughs>
아, 나성님 왜 죽었대? 아, 진짜.
네가 먼저 죽었잖아, 앞에 나가서.
와, 빛의 속도로, 빛의 속도로 실패했어. 와.
아, 이 쉬운 걸 실패하네 진짜. 아.
이거 개념 세이브죠?
어, 개념 세이브 이건.
예, 개념일 거예요.
아, 나성님 그걸 죽네 진짜. 하.
이거 상대 insurgent 픽업이라 앞에 가 있으면 거의 터진다고 봐요.
어. 그거 픽업이라 그냥 뒤에서 쏘는 거 몇 발 맞고 죽었어요.
그럼 나 언덕가 있을게. 런처로 쏜다.
런처 쏘면은 트럭 터지면 망해요.
아,
사람을 잡아야 되는 거예요, 다?
예.
저거 그냥 위에 놈만 따면 돼.
그래?
그 픽업에 올라가는 애만 따면 되는데 일단.
그럼 쉽네.
근데 그게 <laughs> 너무 아파. 한두 대만 좀 죽어 그냥.
이거 그냥 차 뒤에 있어야 된다니까. 어, 방탄차 다 왔네.
어, 구루마가 있네?
어? 진짜?
방탄 몸 세우고 이거 해, 하는 거야.
구루마로 다 몸빵 세워야겠는데 이거?
어, 내 젠토로는 소중하니까 뒤에 빼놔야지.
아, 이거 아까 차 물에 빠졌는데 왜 살아있어요?
보험, 보험 시켰으니까.
<laughs> 차 눈꺼서 어디가?
어. 아, 기상.
<laughs>
Good morning.
아, 개웃기네.
빠빠빠빠빠.
어, 뭐야. 아, 내 소중한 차! 이 똥차가 미쳤나? 아, 미친 똥차! 아, 내 문짝! 아, 내 문짝!
<laughs>
아, 미친. 아, 미쳤나, 진짜.
아, 개웃기다.
어, 헬기 왔다, 헬기.
난 이거,
아, 잠깐만, 잠깐만. 어, 나는 왜 쳐?
<laughs> 아, 실수.
어, 살아.
나 이거 그래픽 줄여놔서 안 보이나 봐. 나는.
헬기? 나도 안 보여.
난 보여.
지금은 아직 안 보여요.
산 너머에 있잖아 지금. 지금 왔다.
보여, 보여.
왔다. 어, 보인다 보인다 보인다.
나 안 보여.
어, 맞췄어! 헐!
아, 이렇게.
맞췄어! 아니, 맞췄다고, 내가.
아니, 조종수를 죽여야죠. 파일럿. 어, 잡았다 파일럿.
아니, 맞췄다니까, 진짜?
와우.
음.
와우.
아니, 씨, 맞춘 걸 왜 떨어뜨려요? 존나 너무하네, 진짜.
아니, 후추님 맞춘 거 그거잖아요. 뒤에 타 있던 애.
아! 아니야, 뭔 소리야. 자, 이제.
아니요, 제가 잡았어요 파일럿.
아, 개소리 하지 마요. 자꾸.
파일럿 내가 잡았는데?
아! 아, 빨리 엄, 엄페나해요. 이, 이상한 소리 하실 거면.
오케이 오케이.
알았어요? 왼쪽, 그, 걔가 왼쪽이에요, 오른쪽이에요?
못 봤어요.
나도 못 봤어. 뭔가 하나 잡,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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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빨리 끝냅시다.
한 명이 산 위에서 와 온다.
너무 멀리서 쏜 것 같아.
나.
뒤에 온다, 뒤에 온다.
저거 뒤에 픽업.
와, 픽업.
땄어, 땄어, 땄어.
Nice shot.
됐어? 오야, 런처, 런처, 런처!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누구냐? 어떤 놈이야?
어떤 손이, 어떤 손이.
어떤 놈이야? 뒤져, 눈꽃형.
누가 쏜 거야 런처?
본능에 너무 충실했다.
자, 헬기 곧 한 대 뜹니다, 위에.
후추님이
으아!
네, 헬기한테 호, homing launcher 쓰기 아깝고요. 아무나 다른 사람이 쓰세요. 자, 자, 돌진, 이 돌진, 돌진. 설마, 어, 야, 나 죽, 나 죽어, 진짜! 살려줘, 살려줘!
아니, 뒤에 있잖아.
진짜, 진짜, 진짜.
어, 나도 죽어.
자, 방탄복.
하나 남은 것 같은데?
이거 방탄복 어떻게 꺼내더라?
M 누르고
이거 픽업 할 사람?
엠 누르고. 아, 맞다.
어, 총 제가 살, 제가 쏴요.
인벤토리 들어가서.
아! 아! 아, 아프다고, 임마!
아, 총 내가 잡을래.
눈꽃님 위에 타서 사수 자리로 가요.
후추가 잡을 거예요.
Inventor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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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inventory 어딨어?
사수?
아니, 현금 말고.
아니, 후추님이 탔어.
Yes.
아이 까비.
저기 우리 트럭은요?
트럭은 왜 아무도 안 타?
예.
잘못하면 트럭 쏘면
왜 안 터지냐? 이거, 여기, 이 버전은 기름통 있나요?
헬기 떴다! 헬기!
헬기는 제가 따겠습니다. 반대로 가야 되는 거 아닙니까?
어, 맞아요.
<clears throat>
아, 이분들 허당이네, 은근.
이분 운전 못 하시네?
아니, 나 살려줘!
뭐?
꺼져, 이 미친 구루마야.
우리가 앞에
빨리 출발, 출발! 우리가 앞장서.
고고고고고.
내,
헬기 종 쏜다, 헬기 종 쏜다, 후추 죽는다, 후추 죽는다.
뭔 소리야?
아, 딴 사람이 쏜 거야?
어.
놀래라.
아, 너무 느려. 나 이거 타기 싫어. 나 이거 타기 싫어.
아이, 찡찡거리지 좀 마!
이거, 이거 타세요, 빨리.
이거 앞에 있는 얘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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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터쳐요.
뭐야 저거.
아니, 내 앞에서 터뜨리지 말고.
어! 뭐야, 어디가! 어디가!
큰일 날 뻔.
앞에 두 마리 옵니다.
앞에, 앞에 두 대, 앞에 두 대. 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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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헬기!
헬기, 너네 헬기를 쏴! 내가 앞에 놈들 잡으면 되잖아.
운전이나 신경 써!
불난다, 헬기 불난다. 아니구나. 수님, 나 좀 살려주세요.
이거 맞으면 되게 아파.
앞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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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앞에.
앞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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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앞에.
아, 바쁘다.
야, 내가 뒤를 맡을게. 네가 앞을 맡아.
바쁘다, 바빠. 바빠요.
뚫어줘, 뚫어줘, 뚫어줘.
자, 쭉쭉쭉, 쭉쭉 가.
아파, 아파, 나 아파.
헬기 온다, 헬기.
아, 네. 방탄복.
앞에, 아, 일단 앞에부터 빨리 뚫고 헬기는 제가 잡을게요.
야, 그럼 내가 앞에를 뚫을게.
다 뚫렸어. 헬기 왔다, 헬기. 헬기님 맞읍시다.
아, 이거 차 답답하다, 진짜.
어.